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 적중특강 5월에는 제가 이 교과서에서 제가 쓴 교과서 이 두 권에서 고고학 토픽이 많이 있으니까 오늘 적중특강에서는 고고학이 또 한 번쯤 나올 만 해가지고 두 가지 정도 lecture를 가지고 고고학 전개 방식과 문제 유형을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책 두 권 가지고 계신 분들은 여기서 또 많이 있으니까 고고학을 좀 더 풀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일단 그 고고학에서는 뭐가 나오는지 보시면 발굴시 문제점, 물론 다 그런 건 아닌데 발굴시 문제점. 근데 하나 좀 예를 들 건데요. 결국은 뭔가 발굴을 하려고 하다 보니까 어떤 문제가 있더라. 그래서 어떤 방법을 쓰게 돼요. method가 나오게 되는데 이런 조사 방법을 쓰니까 그런 문제를 해결해서 결국은 무엇을 알아낼 수 있더라. 그래서 고고학에서 가장 큰 맥락은 발굴할 때 어떤 문제가 있었고 그다음에 뭐 누가 어디 살았다라고 하는데 그죠? 근데 걔네들이 거기 살았던 것이 맞는가? 뭐 예를 들면 트로이 전쟁이 있었는데 그리스, 뭐 지금은 트로이는 멸망을 했지만 그리스하고 트로이 전쟁이 있었는데 그 트로이가 지금 어디쯤에 있을까? 그래서 아마 대충 터키, 현재 지금 터키 정도에 위치한 것 같다. 근데 조사를 하려고 했더니 뭐 유물이 없다. 문제가 있겠죠. 그래서 결국은 이제 땅속을 뭐 조사하는 방법을 썼더니 뭐 어떤 그 유적에 관련된 증거를 찾아냈다. 이런 식으로 해서 또 증거, evidence 문제도 많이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거기 살았다는 증거는 뭐냐 또 이런 문제도 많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 요런 거는 힌트인데 갖고 알고 계시면 되는 게 여러분 굉장히 오래된 유물 하면 생각나는 게 뭐가 있어요? 피라미드가 있죠. 얼마 전에도 이제 스톤헨지라는 영국의 그 돌멩이를 동그란 모양으로 이렇게 그 설치해 놓은 그런 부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스톤헨지라고 얘기를 하는데, 근데 요 부분에서 결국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 오래된 유물 하면 뭐가 생각나죠? 피라미드가 생각나죠. 지금부터 얘기할 이 스톤헨지는 그거보다 더 오래됐어요. 그래서 문제가 어떻게 나올 수 있죠? Why mention pyramid? 이건 지금부터 설명할 것이 결국 어떻게 얼마나 오래된 것인가 비교를 하기 위해서 고고학이니까 얼마나 오래된 걸 비교해서 여러분이 잘 알고 있는 거를 예를 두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그거를 한 번 딱 언급되기 때문에 여러분이 잘 놓치시니까 그런 문제 혹시 나오면은 이게 얼마나 오래됐을 거야? 뭐보다 더 오래됐어요. 알겠죠? 그런 식으로 비교할 수 있다는 거 기억을 해주시면 좋겠고 증거 문제. 근데 오늘은 이 흐름에서 문제가 어떻게 나오는가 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그렇게 정리하시면 되겠고요. 특히 아까 제가 얘기했던 거 얼마나 오래됐는가에 대한 예 문제 나온다는 것도 기억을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문제점에 대한 스토리를 하나는 스토리만 설명하고 나머지 두 개는 lecture를 소개할 건데요. Problem solution이라고 말씀을 드렸으니까 여러분 digging 막 파는 거예요. 파다 보면은 문제가 뭐냐면 깨져요. 뭐냐면 여러분들 그 고고학자들 보면 뉴스에 어떤 거 보셨어요? 붓 같은 거 이렇게 들고 유적지에서 훅 해가지고 이렇게 막 되게 조심스럽게 하신단 말이에요. 왜냐면은 이거 푹푹 파면 어떻게 될까요? 푹 파다가 뉴스에 안 나와서 그렇지. 그거는 뭐라고 하냐면 푹 파다 이거 저기 이거 봐. 왜? 그랬더니 깨졌어. <laughs> 발굴하다 보니까 깨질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GPR, Ground Penetrating Radar라는 걸 쓰게 되는 거죠. 그래서 결국은 레이더를 투과시켜 가지고 땅 속에 어떤 모양으로 물체가 있는지 정확하게 알아내는 거예요. 그러면은 파서 들어갈 때 그 위치를 정확하게 알고 모양도 알고 있기 때문에 해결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Ground Penetrate, 그러니까 투과한다는 얘기니까 땅은 그냥 투과를 하고 그 다음에 뭐 유적지, 유물이 있으면 그 부분을 부딪혀서 돌아오는 신호를 정보를 잡아서 분석을 한다. 이런 식의 방법을 보시면 되겠고, 그랬더니 파지 않고 유물 모양을 볼 수 있어서 그래서 예를 들면 어떤 유적지를 발굴해냈다. 그런 식으로 전개됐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GPR 어떤 식으로 한번 쓰는가 그냥 참고만 하세요. 보시면은 이게 이제 장비인 것 같고 이런 허허벌판에서 이 분이 학자분이 이제 끌고 다니면서 하면은 밑에 그게 레이더가 투과돼서 올라오는 신호를 받아가지고 분석을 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실제 고고학에서 5월 달에 나올 만한 거 좀 소개 들어가 볼까요? 여기는 뭐가 문제냐면 그 어떤 식물들이 언제부터 재배됐는지, 그러니까 사람들이 살고 있으니까 이런 농작물을 갖다 언제부터 재배했는지 뭐 이런 것들을 알고 싶은데 꽃가루나 씨앗을 이용하다 보니까 부정확하다는 부분이 되는 것이죠. 왜냐면은 이게 막 이러면 날려다닐 꽃가루 같은 건 날려다닐 수가 있잖아요. 씨앗 같은 것도 날려다닐 수가 있기 때문에, 왜냐하면 목적이 걔네들은 번식을 목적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잘 날려요. 그죠? 그러다 보니까 날려서 땅 속에는 있지만 결국은 이 여기에부터 원래 있었는 건지 날라온 건지 알 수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정보가 좀 부정확할 수가 있다. 그래서 이 발음이 어려운데 이게 나오면 여러분들 되게 힘들어하실 것 같아서 phytolith 해가지고 이게 뭔지를 좀 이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거를 이용했더니 결국 어떻게 될까요? 아, 이런 종류의 식물이 살고 있었구나. 그 다음에 언제부터 뭐 재배를 시작했구나. 이런 정보를 알 수 있다는 건데 phytolith 먼저 설명을 잠깐 드려보면요. 이거예요. 이건 이제 현미경으로 찍은 것 같은데 땅 속에 먼저 설명을 잠깐 드려볼게요. 땅 속에 결국 어떻게 될까요? 뭐 실리카라는 광물이 있는데 그게 물에 잘 녹아요. 그러니까 식물이 물을 뿌리에서 빨아들일 거 아니에요. 그러면 결국은 그 실리카라는 그 물질이 물하고 같이 이렇게 올라오면서 우리의 혈관이 있듯이 식물도 결국 어떻게 돼요? 물이라든지 영양분이 이동하는 통로가 있겠죠. 그래서 물을 통해서 이동을 같이 하다가 어느 부분에 이게 퇴적이 되는 거죠. 쌓이는 거죠. 그래서 그게 쌓여가지고 딱딱하게 굳은 것이 이제 phytolith라고 설명이 되는데, 여러분들 뭐 그 잎새 같은 경우도 잎도 어떻게 돼? 막 침엽수가 있고 활엽수가 있고 막 모양도 이런 조직도 다 틀리기 때문에 그것이 결국은 식물마다 이런 조직을 봤을 때 우리가 fingerprint 그 뭐예요? 갑자기 한국말로 생각이 안 나는데 지문, <laughs> 죄송합니다. 지문이 생각이 안 났어요, 제가. 지문이 결국 사람마다 다 다르듯이 이 phytolith 조직도 조사를 해보니까 식물마다 다르다는 거죠. 그래서 결국 식물마다 다른 그 phytolith에 대한 데이터베이스를 만들어 놓고 결국 땅을 파봤을 때 미리 설명하고 들어갈게요. 땅을 팠을 때 여러분들 보시면 이렇게 되면 이게 제일 오래된 땅이잖아요. 그죠? 요건 가장 퇴적층으로 봤을 때 이게 가장 최근의 땅이니까 요거를 연대를 추정하게 되면 phytolith인데 여기 만약에 옥수수 조직을 나타내는 phytolith가 발견됐다. 그럼 여기서 옥수수를 재배했다는 얘기가 되는 것인데 결국은 이거를 연대 추정을 하게 되면 언제부터 이 지역의 사람들이 옥수수를 재배를 했는지 알 수가 있고 또 아, 옥수수를 먹었구나 이런 것도 알 수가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그런 고고학적인 거 설명이 나오는데 요게 지금 출제 확률이 좀 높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하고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고 그 다음에 바이킹이 어디 살았다는데 그런 이야기만 있지 정말 그랬는지는 또 알 수가 없어서 결국은 어떻게 또 해결했는지 그런 부분도 두 가지 정도 같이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은 요 단어가 한번 들었을 때 굉장히 특이하실 거예요. 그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나오면 혹시 나오면 야, 맞았다. 그래가지고 지난번에 제가 지난달에 4월 적중 특강 할 때는 History, Voynich Manuscript, 중세 시대의 그 문서 그 부분을 가지고 적중 특강을 했었는데 그게 적중이 됐어요. 그러니까 이제 타픽 가지고 topic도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그런 것들이 나올 만한 것들을 이렇게 하면 뭐 근데 저는 오늘 두 가지 포인트, 요 두 가지가 나오면 되게 좋겠고 적중이 정확하게 안 되더라도 고고학에서 문제가 나올 때 문제를 풀 수 있는 거. 근데 지난달에는 4월 달에는 Voynich Manuscript 요게 적중이 됐었는데 그 저기 뭐야 올해도 5월에도 또 정확하게 적중이 될지는 좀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공부를 해보도록 하죠. 자, 한번 쫙 들어볼게요. 그 흐름만 잡아 드릴 테니까 정리해 볼게요.
Listen to part of a lecture in an archaeology class. Unfortunately, pollen and seeds are not only subject to decay over time, but they are also inaccurate when it comes to showing us the precise location of the plants they are originally from.
이 부분은 제가 스크립트를 안 보여드렸는데 여러분들 그냥 듣기 평가 진짜 해보는 거예요. 뭐가 inaccurate, 정확하지가 않다는 얘기 나오죠.
Fortunately, pollen and seeds are not only subject to decay over time,
그러니까 pollen and seed니까 아까 보여드렸듯이 그 꽃가루하고 씨앗은 결국은 시간이 지나면서 decay 썩어요.
but they are also inaccurate when it comes to showing us the precise
정확하지가 않죠? 뭐에 관해서 when it comes to
but they are also inaccurate when it comes to showing us the precise location
자, precise location.
of the plants they are originally from.
이 식물이 어디 있었는지 어디 있었는지를 정확하게 아는 데는 좀 부정확한 부분이 있다. 이런 문제점이 있다는 거예요. 이걸 갖고 조사하기가.
So, archaeologists are now beginning to use something more reliable in tandem,
자, 동시에 in tandem. 근데 결국 어떻게 되면 more reliable. 좀 더 믿을 만한 방법을 쓰더라는 얘기죠.
something that can remain unaffected by
자, 결국은 remain 뭐야, affected니까 거의 영향을 받지 않는다.
something that can remain unaffected by the passing of time, and at the same time tell us the precise location of the plants.
자, 시간이 지나도 자, 식물의 정확한 위치를 알려줄 수 있는 방법이죠.
Well, I'm talking about phytoliths.
요거 나오는 거예요. 요 발음 기억을 하세요.
Phytoliths are microscopic structures made of mineral deposits of silica.
자,
Phytoliths are microscopic structures
자, 미세한 구조예요.
made of mineral deposits of silica.
자, 실리카의 mineral deposit이라는 얘기가 되는 것이니까 뒤에 이제 설명이 나왔는데 그건 제가 좀 약간 생략을 했어요. 그래서 결국은 그 부분 잠깐만 들어볼게요.
They are found in the tissues of some plants
자, 식물의 어떻게 티슈 조직에서 발견이 된다.
and stay in the soil even after the plant tissues have long since decayed.
결국 어떻게 plant tissue가 어떻게 될까요? decay 된 후에도 phytolith는 남는데요. 그러니까 이게 남으니까 결국 어떻게 될까요? 연구를 할 수가 있죠. 그러면 공룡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될까요? 화석 또는 뼈 뭐 이런 것들이 남아 있을 수 있으니까 결국 우리가 연구를 할 수가 있는 거죠.
Plants and stay in the soil even after the plant tissues have long since decayed.
그렇게 그래서 그거를 연구할 수 있다는 얘기가 나왔어요. 자,
Okay, so
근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phytolith 설명이 나오면서 물에 잘 녹기 때문에 땅 속에 그게 dissolve 돼 있으면 물에 그게 녹아가지고 뿌리를 타고 들어온다는 얘기가 또 설명이 추가로 있었는데 그런 부분 좀 생략하고 포인트만 좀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back to where we were. What can archaeologists learn from phytoliths?
그러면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씨앗이나 seed나 pollen만 가지고 연구하기는 좀 힘들고 그다음에 phytolith라는 좀 더 reliable 한 방법을 쓰겠다는 얘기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결국은 phytolith가 뭐 어떤 거고 사실은 결국 어떻게 뒤에 설명이 이제 어떤 부분이냐면 phytolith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식물의 조직이 다 식물마다 틀리기 때문에 이것이 들어가서 이제 누적이 돼가지고 딱딱한 물질로 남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 물질을 데이터베이스를 만들면 식물마다 phytolith의 그 모양, structure, 그죠? microscopic structure가 다르다라는 얘기가 나와요. 그래서 그러면 결국 이걸 딱 보면 땅 속에서 발견했지만 이건 무슨 식물, 이건 무슨 식물, 이건 무슨 식물 이렇게 데이터베이스 만들었다는 얘기가 되는 거고 그래서 여기 보세요.
Okay, so back to where we were. What can archaeologists learn from phytoliths?
그러면 이걸 가지고 뭘 알 수도 있겠냐? 이 부분이 뭐가 되는 거죠? 고고학은 땅을 왜 파는 걸까요? 뭔가를 알아내는 거죠. 물론 앞에서 결국은 어떤 거에 대해서 알아내고 싶다라는 부분이 있고 그걸 알아내는데 결국은 어떤 문제가 좀 있었다라는 얘기가 또 나올 수 있다는 얘기가 되는 것이죠. 아니면 앞에 문제가 없더라도 난 뭘 알고 싶어? 근데 결국은 조사해 보니까 이래. 결국은 이런 부분에서 finding이 문제가 나오는 것입니다. 자,
What can archaeologists learn from phytoliths?
그럼 phytolith에서 고고학자들이 알아내는 게 무엇일까요? 자,
I guess it's possible to know when a particular crop was domesticated by examining phytoliths in the soil.
땅 속에 있는 phytolith를 분석을 해가지고
I guess it's possible to know when a particular crop
자, when a particular crop이니까 어떤 특정 농작물이 이제 길들여졌다는 얘기는 야생인 것이 아니고 결국 어떻게 그거를 domesticate 했다는 얘기는 뭐야?
was domesticated
동물이 저 이해가 빠르죠. 결국은 뭐 예를 들면 야생 동물을 애완 동물로 또는 그 가축 동물로 길들였다는 얘기가 되는 것인데 결국 우리가 이제 경작을 시작했다는 얘기가 되겠죠.
by examining phytoliths in the soil.
오케이, 자.
I mean, like you said, Phytoliths give us information about the kind of plant species people consumed in a region.
자, 그 지역에서 사람들이 어떤 종류의 식물을 소비했는지라는 얘기죠.
Phytoliths give us information about the kind of plant species people consumed in a region.
그죠? 그런 부분에 대한 정보를 준다는 얘기죠.
And we know that the depth of the soil correlates to the age of the soil.
자, 여러분, 그 depth of soil이니까 아까 제가 그렸던 거. 그 땅의 깊이가 결국 뭐랑 관련됩니까? 이게 결국 어떻게 될까? age of soil. 그러니까 토양의 그 나이랑 연결이 된다라고 지금 설명이 나와요.
So, I guess we can date the phytoliths. And by doing so,
자, 여기에 있는 phytolith를 갖다가 그 dating, 연대를 추정하게 되면 뭘 알아낼 수 있다?
we can get a rough estimate
자, we can get a rough estimate가 뭡니까? 대략적인 거를 알아낼 수 있죠.
as to when people actually
Point as to when.
began to cultivate, as to when people actually began to cultivate
그죠? 다시요. 자, began to cultivation이니까 그거를 언제 경작을 시작했는지 이걸 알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specific plants.
특정 식물에 대해서. 제일 중요한 건 여러분 만약에 잘 모르시더라도 그래서 어떤 방법을 썼더니 근데 막 레이더를 쓰든지 아까처럼 GPR 또는 엑스레이를 쓰는 경우도 있고요. 뭐 장비가 좀 나오다 보면 장비가 이름이 또 어려울 수 있어요. 장비가 좀 이름이 어렵고 그런 거에 대한 원리 같은 걸 막 얘기하다 보면 되게 듣기가 어려워져요. 그러나 당황하지 마시고 그래서 그걸 써가지고 뭘 알아냈다라는 부분은 좀 들을 수 있어요. 일반적으로. 그래서 결국은 다 장비가 나오면 아, 그걸로 뭘 발굴했겠죠. 그러니까 장비가 나오면 그걸로 뭘 알아냈는지 또 그리고 토플은요 또 어려워지니까 결국 어떻게 되냐, 이런 장비가 있는데 예를 들면 엑스레이가 있는데 뭘 바로 알아냈어 이렇게 얘기하는 lecture도 있겠지만 엑스레이가 있는데 그러니까 막 학생이 막 그게 뭐예요? 그러니까 막 작동 원리 교수님 막 설명해줘요. 그러면 둘 다 이제 우리 안 들리고 그렇게 되겠지만 여러분들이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당황하지 말고 아, 그래도 안 들리면 중간에 그래도 뭘 알아냈을 거야, 뭘 발견했을 거야. 거기에 초점을 맞춰주시고요. 자, 언제 특정 식물에 대해서 그것을 began to cultivate 했는지를 알아낼 수 있대요.
Archaeologists take samples of phytoliths to
그럼 결국은 고고학자들이 phytolith의 어떻게든 샘플을 갖다가 이제 취해서
determine when people in a particular region first domesticated a crop.
특정 지역의 사람들이
People in a particular region first domesticated a crop.
그죠? 결국은 crop을 농작물을 갖다가 언제 처음으로 경작을 시작했는지 이런 것도 알아낼 수 있다. 이거는 고고학적 또는 인류학적 의미에서 굉장히 중요하죠. 어떤 사람들이 어떤 농작물을 재배했는지, 언제부터 재배했는지 이런 것 또는 최초로 재배한 농작물은 무엇인지 뭐 이런 것은 굉장히 중요할 수가 있겠죠. 자,
You see, the phytoliths of wild plants are quite different from the phytoliths of domesticated crops.
이거는 제가 이제 뭐 학자가 아니라 잘 모르겠는데 일단 밝혀주는 거죠. 우리가 길들이지 않은 경작을 하지 않은 그 식물과 wild plants, 그죠? 야생에 있는 식물은 똑같은 거라도 굉장히 많이 다른가 봐요.
The phytoliths of wild plants are quite different from the phytoliths of domesticated crops.
그죠? Domesticate, 우리가 경작을 시작한 거예요. 자,
So, By identifying how deep the phytoliths of domesticated crops are buried,
얼마나 깊게 그 phytolith, 그 농작물의 crop의 phytolith가 얼마나 깊게 buried, 묻혔냐에 따라서 알아내는 거죠.
by identifying
By identifying.
how deep the phytoliths of domesticated crops are buried,
그죠? 얼마나 깊게 buried, 묻혔냐에 따라서
archaeologists can determine
결정할 수 있다, 알아낼 수 있다.
when a population began to cultivate the crops as a staple food.
그죠? 결국은 주식으로 staple food니까 주로 먹는 음식으로 언제 그것을 cultivate 했는지 알 수 있다. 그럼 finding은 뭐야? 어떤 식물을 언제 cultivate 시작했는지를 알아낼 수 있다는 것이 finding이 되는 것이죠. 자, 그래가지고요. 여러분들 그 이제 finding 들어봤는데 좀 보시게 되면 이 phytolith가 항상 설명이 나와요. 이게 뭐고 어떻게 작용이 돼서 우리가 뭘 알 수 있다는 건 중간에 설명이 나오는데 중간에 이거는 용어 설명 다 못 들으시더라도 결국은 실리카라는 미네랄이 absorb 돼가지고 deposit 쌓인 것이다. 그 정도만 들어주셔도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당황하지 마시고 이렇게 정답을 골라주시면 되겠고요. 제가 이 오답 설명은 많이 안 해드리는 게 전체 지문을 다 듣고 이제 여러분이 들어가시면 다른 부분이 헷갈릴 수가 있는데 지금은 전체 지문을 다 들려드리지 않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여기서 막 이걸 다른 거 가지고 설명드리는 건 큰 의미는 없을 것 같아요. 뭐가 나오는지 하고 거기를 탁 찾아서 듣는 거, 요 정도 포인트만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근데 여기는 지금 다 들리지 않았기 때문에 이제 문제가 되진 않겠지만 이런 실리카라는 단어를 쓰는 거죠. 그래서 이제 실리카 형성물이니까 이렇게 미네랄 실리카 나오잖아요. 결국은 phytolith 나오는데 결국은 식물이 어떻게 될까요? 결국은 과혹한 환경에서 resisting 하는 걸 갖다가 이제 결국은 막아준다는 거니까 잘 못 살게 한다. 어쨌든 이거는 지금 내용이 본문에 들려드리지 않았기 때문에 고려하지 마시지만 이런 직접적으로 들리는 단어를 가지고 오답을 만든다는 거 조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두 번째는 여기서 what is one benefit? 그죠? phytolith 분석에 대한 one benefit이 나오는데 들어볼 때는 뭐예요? 아까 그걸 함으로써 뭘 알아낼 수 있다는 계속 finding에 대한 이야기였죠. 그래서 결국은 뭘 알 수 있습니까? 여기는 그 동물이니까 지금 domestication이라는 단어 나왔지만 동물이기 때문에 안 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언제 crop이 first 재배되는지를 알 수가 있다는 얘기죠. 결국은 이거 제가 설명드리는 건 들을 때 장점 이런 거보다는 느낌이 어떤 느낌이 먼저 나온다? 사실은 이걸로 무엇을 알아낼 수 있는지 그런 느낌이 먼저 나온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비슷한 유사한 lecture인데 이 내용도 나올 수 있으니까 한번 같이 봐보도록 할 겁니다. 자, 마찬가지로 여기 바이킹이에요. 아이슬란드의 바이킹이 살았었는데 얘네들이 결국은 최초로 북미 쪽으로 가서 거주한 애들이 아닐까, 정착한 애들이 아닐까. 그래서 지금 고고학자들이 알고 싶은 것은 아이슬란드에 얘네들이 살았다는 것인데 문제는 그런 이야기는 있었어요. 근데 이 지역에 아이슬란드니까 추울 거 아니에요. 그죠? 추우니까 나무가 별로 없어요. 그래서 집을 지을 때 결국 어떻게 될까? 나무로 지은 게 아니고 Peat이라는 물질로 지었는데 organic material, 막 풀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썩어서 뭉쳐진 거예요. 그래서 땅에서 그거를 갖다가 파가지고 말려가지고 딱딱하게 벽돌 모양으로 만들어가지고 그걸로 집을 지었나 봐요. 근데 그게 문제가 뭐냐면 시간이 오래되니까 그게 풍화작용에 의해서 다 깨졌잖아요. 그럼 결국 어떻게 될까요? 그 peat이라는 물질과 일반 흙하고 구별이 안 되는 거예요. 그죠? 집터에 막 돌기둥이 있으면 괜찮은데 그냥 그런 예를 들면 흙벽돌 막 이런 걸 만들었다고 생각을 해보면 그게 시간이 지나면서 다 깨졌을 텐데 흙하고 흙벽돌의 흔적이 구별이 쉽지가 않다는 얘기죠. 그런 문제점이 있었고 그래서 remote sensing이라는 장비를 이 방법을 이용해 가지고 어떻게 보면 흙은 예를 들면 전기가 좀 잘 통하는데 좀 통하는데 peat이라는 물질은 전기가 잘 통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remote sensing이라는 걸 통해서 전기가 잘 통하는 거냐 통하지 않는 거냐 요 차이를 이용해 가지고 결국 어떻게 될까요? 유적지를 찾아냈다는 얘기가 되는 것이죠. 흐름은 되게 비슷한데 여러분들이 그 어떤 유적지 이야기들이 사실인가 이런 것들을 알아내는 lecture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부분도 간단하게 흐름만 같이 들어보도록 하죠.
Listen to part of a lecture in an archaeology class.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적중 특강에서 공부를 하시지만 만약에 오늘 제가 두 개 정도 소개시켜 해드렸잖아요. 그럼 여러분이 혹시 이제 5월 달에 시험 보신다면 고고학에 관련된 lecture 다 꺼내셔가지고 찾아가지고 한번 같이 복습을 해주시는 거는 굉장히 효과적일 거예요. 그래서 오늘 강의 보신 다음에 만약에 새로운 걸 풀 시간이 없다. 그럼 어떻게 될까요? 옛날에 풀었던 것 중에서 고고학 지문만 찾아서 복습을 한다. 이것도 굉장히 효과적입니다. 자,
Okay, we've been talking about some archaeological findings related to the Clovis culture of North and South America.
뭐 이건 필요 없는 얘기고요.
You've all heard of the Vikings, right?
자, 여러분들 바이킹 들어본 적 있죠?
Icelandic sagas about the Vikings have intrigued people for ages.
자, 여기 saga는 이야기예요.
Icelandic sagas about the Vikings
자, 바이킹에 대한 어떤 이야기, saga, 그죠? 이야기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have intrigued people for
자, have intrigued people이니까 사람들을 관심을 끌어모은 거죠.
ages, but we've always lacked hard evidence to support the validity of these claims.
근데 이 클레임은 이야기인데, 야, 바이킹들이 어떻게 했대더라고 이야기가 있을 거고, 클레임, 주장이 있을 건데, valid, 유효하다는데, validity, 유효성, 타당성에 대해서는 결국은 evidence가 부족하다는 문제가 있죠.
But we've always lacked hard evidence
자, lack part of evidence, evidence가 부족한 건 문제죠. 고고학에서는. 자,
to support the validity of these claims.
그죠? 이 주장에 대해서 타당성에 대해서 주장할 만한 근거가 부족하다. 자,
Now, with so few trees available, most of the earliest dwellings in Iceland
잠깐 볼게요. 거기에 이제 설명이 더 자세하게 나와요. Full lecture에서는. 근데 나무가 거의 없었기 때문에 대부분 dwellings, 그죠? 거주하는 곳이에요.
were made from peat.
Peat으로 만들어지더라. 근데 peat은
The early inhabitants of Iceland would compress peat and dry it, making it into big, thick blocks that
Peat을 눌러요. 결국은 그거를 파가지고요. 결국은 thick block으로 만드는 거예요.
formed the walls of early Icelandic houses.
그래서 결국은 그 부분의 블락. 그러니까 결국은 땅에서 팠다는 얘기가 되는 거죠. 자,
Today, the
땅에서 팠다는 얘기는 여기는 없는데 어쨌든 그 부분이 있어요. 그러니까 peat으로 만들어졌는데 결국은 그것이 두껍게 벽돌로 만들었다. 근데 땅에서 나왔다라는 얘기가 설명이 있는데 그 부분은 잠깐 넘어가고요.
remains of these houses are extremely difficult to find.
역시 결국 어떻게 될까요? 이 peat으로 만들었던 집은 찾기가 힘든 부분이 있다는 얘기죠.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땅에서 그 소스를 갖고 왔기 때문에 그것이 이제 구별이 잘 안 돼요.
Being made of soil,
여기 한 번 더 나오는데 땅으로 만들었, 그러니까 흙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they are almost indistinguishable
indistinguishable 무슨 뜻이야? 구별이 안 되더라.
from the soil around them.
알겠죠? 그게 집터하고 흙하고 구별이 안 돼요.
Well, one of these Icelandic sagas tells of some Viking explorers who were probably the first Europeans to
자, 그 saga가 얘기하는 건 뭐냐면요. 이 바이킹 사람들이, 탐험가들이 결국은 이 사람들이 최초로 어떻게 해요? 대서양을 걷는 유럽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어디로 갔다?
cross the Atlantic and live in North America.
그래서 아마 이 사람들이 북미로 간 최초의 유럽 사람들이다. 뭐 이런 주장이 있는데, 이야기가 있는데,
It was a Viking family from Iceland, called Thorfinnsson.
이런 가족들이 갔다라는 이야기가 있대요. 그죠? 자,
One team of archaeologists decided to use a remote sensing
여러분, 그러니까 엑스레이, 레이더, 아까 그 phytolith, remote sensing 방법은 계속 바뀌는 것 같아요. 여러분, 똑같은 방법으로 계속 나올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 방법을 조금씩 바꾸는데 그 흐름이라든지 그 방법은 충분히 다 설명을 해줘요. 토플에서는. 자,
tool that relies on electromagnetism.
이런 걸 이제 의존하는데 이런 거 몰라도 당황하실 필요가 없어요.
Using this technique,
자, 이런 기술을 사용했다고 얘기가 나오면 뭐라고요? 바로 finding, 뭘 알아내는 쪽에 포커스를 두고 들어주시기 바래요.
the team found the remains of a large farmhouse.
이 기술을 이용해서 뭘 발견했다고요? Large farmhouse니까 이제 농가를 발견했습니다.
The dating of the building corresponded exactly to the time the Thorfinnsson family would have lived there.
자, 요 부분 들을게요.
Using this technique,
자, 이걸 이용해서 기술을
the team found the remains of a large farmhouse.
자, 농가의 어떤 그 remains, 그죠? 유적지를 발견했는데,
The dating of the building
자, dating of the building, 결국 어떻게 이 농가에 대한 연대를 추정하니까 일치하더라, correspond.
corresponded exactly to the time the Thorfinnsson
결국은 time인데요. Thorfinn's family가
family would have lived there,
would have lived there. 거기 살았을 것이라고 생각되는 그 시기랑 정확하게 일치가 되더라는 얘기죠.
according to the story.
결국은 이야기가 있었던 거야. 이런 family가, 바이킹 family가 있었는데 언제쯤 살았대. 그래서 걔네들이 이렇게 갔대.
North America를 갔대. 이런 이야기는 있는데 입증을 할 수가 없는 거죠. 그럼 살았다는 증거가 있어야 되는 거니까. 그리고 예를 들면 바이킹은 우리 고향 출신이야. 그렇게 얘기하고 싶은데 결국은 여기 살았다는 증거가 없으면 그 주장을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그 remote sensing이라는 걸 쓰니까 그걸 알아냈더라라고 확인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요. 이제 거의 다 들었는데 문제는 뭐가 나오냐면 결국은 왜 어렵죠? 부분은 답은 2번, B번. 이 부분이 되는데 왜냐면 아까 제가 설명했을 때 연구하기 힘든 이유는 뭐라고요? 이게 흙, 흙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결국은 peat이라는 것은 조금 더 흙하고는 다르지만 결국 어떻게 될까요? 결국은 이게 흙으로 만지려다 보니까 다른 흙하고 구별이 잘 안 되더라. 그런 어려움을 얘기를 했었죠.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다른 방법을 아까 씨앗도 날라왔기 때문에 진짜 여기서 이 식물이 여기서 있었던 건지 정확하게 알 수가 없더라. 그래서 결국은 phytolith라는 방법을 썼고 여기도 그런 문제가 있으니까 이런 remote sensing이라는 방법을 썼다는 얘기가 되는 것이죠. 자, 그래서 결국은 이것을 그 remote sensing tool을 이용해서 발견된 것이 뭐가 중요한 것이냐라고 물어봤는데 결국은 알아낸 것이 뭐가 어떤 의미가 있느냐 이런 부분이 되는 것이죠. 이런 것도 결국은 여기 잠깐 보시면요. 그것이 결국은 증거를 제공했다는 거죠. 여기에 있던 legend, saga, paraphrase 됐습니다. 이야기가 결국은 사실일 수 있다는 evidence를 제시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두 가지 lecture에서 흐름에서 결국은 발굴하고자 할 때, 연구하고자 할 때 발생하는 문제점, 그래서 그것을 다른 방법을 통해서 뭘 알아냈는지, 이제 방법에 대한 설명, 그죠? 방법에 대한 설명도 조금 나오긴 하는데 오늘은 발굴 시 문제점과 어떤 그걸 해결하기 위한 장비, 그 장비를 통해서 무엇을 알아냈는지 그런 문제 흐름을 이번 시험에 나오시면 기억하시면 좋겠고요. 이 두 가지는 특히 phytolith는 출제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요. 이 부분도 나올 수는 있는데 어쨌든 phytolith가 출제 가능성은 더 높다고 보겠습니다. 아까 힌트로 알려드린 건 뭐죠? 여러분들 고고학 들어갈 때 도입 부분에서 오래된 유물에 대한 예를 든다. 아까 피라미드라든지 다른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주의를 그쪽으로 약간 끄는 경우가 있는데 그것이 그냥 예일 뿐이다. 얼마나 오래됐는가. 뭐 painting 같은 건 어떻게 돼요? 이게 얼마나 잘 그렸는가 또 예를 드는 거죠. 그렇게 되듯이 고고학에서는 이게 얼마나 오래된 건가에 대한 예를 들어서 접근을 시작을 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5월 적중 특강 잘 마무리하겠고요. 여러분들 고고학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고고학, 항상 여러분들이 약한 토픽을 모아서 공부해서 그 토픽에서 무엇을 물어보는지 알아내는 것이 모든 유적지를 다 공부할 수 없다. 우리가 <laughs> 아시겠죠? 여러분 유학 가기 전에 모든 유적지를 공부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지문을 통해서 결국은 어떤 공통점이 있는가 그것이 유형이 되는 것이고 그걸 빨리빨리 파악을 해주시면 여러분들이 빠르게 점수를 효과적으로 올리실 수 있겠습니다. 자, 5월에도 시험 잘 보시고 원하는 목표 점수 받으셔서 여러분 꼭 유학에 성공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